오늘은 진행형으로 사용되는 동사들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단어들을 통해서 상태 동사가 진행형으로 쓰일 때 원어민들은 어떤 느낌을 주려고 이 상태 동사를 진행형으로 만드는지 이것에 대한 제대로 된 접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두 개의 영상을 통해서 비동사의 진행형과 뭐 몇몇 단어들의 진행형 한번 느껴보셨죠? 영어는 쌓여야 합니다. 자, 오늘은 그 단어들을 포함해서 진행형에서 중요한 상태 동사들을 한번 정리해 볼 텐데요. 뭐 오늘 영상이면 상태 동사 진행형을 정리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think입니다. Think는 상태 동사지만 실제로 I'm thinking 진행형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나는 생각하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 번역되니까 뭐 진행형으로 쓰는 게 크게 낯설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원어민이 이렇게 쓰는 이유는 조금 생각해 볼 것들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비동사 진행형에서 상태 동사를 진행형으로 만드는 핵심적 이유가 있다고 했죠. 첫째는 시간을 일시적으로 만드는 것. 또 두 번째는 뭐 말하는 사람이 직접 개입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이 진행형의 핵심적 내용이라는 거 이미 다뤘습니다. 꼭 비동사 진행형 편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동사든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진행형이 사용되는 겁니다. 상태 동사를 진행형으로 쓰는 것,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이걸 think에 한번 적용해보죠. Think는 생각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I think라고 하면 언제부터인가 생각이 들기 시작해서 언젠가 생각이 끝나긴 하겠지만 시간의 폭이 애매하죠. 상태니까요. 그런데 진행형으로 I'm thinking이라고 하면 우선 첫 번째, 시간이 일시적으로 바뀌겠죠. 일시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무슨 생각이 떠오른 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느낌은 내가 이 think라는 행동에 직접 개입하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그냥 think라고 하면 그냥 생각이 떠오르는 느낌이라고 하면 진행형을 쓰는 순간 의도적으로 뭔가를 생각하려고 하는 느낌으로 바뀌는 거죠. 이 두 개를 합치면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뭔가를 계획하는 느낌이 듭니다. 자, 예문 한번 볼까요? I'm thinking of buying a car. 차를 살까 해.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몇 개를 더 해보죠. 지지난 영상에서 저희들이 다뤘던 상태 동사들 있죠. 그 상태 동사들의 진행형을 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hope가 있었죠. Hope의 경우 두 가지 기준, 이 짧은 일시적 상황과 화자의 개입. 이걸 넣어보면 원래 바램이라고 하는 것은 상태 동사일 때는 늘 소망하는 그런 느낌인데 어떤 것을 일시적으로 소망한다면 또 화자의 개입이 적극적이라면 내가 간절히 소망하는 게 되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내 간절함을 좀 더 보여주는 것은 상대방에게 polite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예문 I was hoping you would give me some advice. 이 경우 I hoped you would give me some advice. 이것보다는 좀 더 polite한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Love 같은 경우는 짧고 일시적인 사랑의 감정에 말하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개입한다면 그 감정이 강렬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는 것. 지지난 영상의 그 느낌, 좀 더 체계적으로 와닿으시죠? I'm loving it. 지금 어떤 것을 막 너무 사랑한 느낌.
자, 그런데 이 like는 좀 다릅니다. 짧고 일시적으로 화자가 like라는 상태에 개입을 하게 되면 love와는 달라지죠. love는 love 자체가 좋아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더 격렬해질 수 있지만 like는 더 격렬한 단어 love가 이미 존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격렬히 좋아하는 것은 좀 애매해지죠. like는 짧은 일시적 시간과 화자의 개입이 일어나는 순간에 아, 좋아하나 그렇지 않은가? 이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Are you liking it here? 이렇게 하면 여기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뭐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좀 polite하면서 감정을 부드럽게 하는 효과를 주게 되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의 것을 상태 진행형 룰에 맞춰서 좀 더 문법적으로 접근해 봤습니다. 단어들이 하나하나 더해지고 반복되는 적용을 통해서 상태동사 진행형이 점점 가까워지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예전에 이런 상태동사의 구별에 있어서 스탠스 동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스탠스 동사에는 stand, sit, live, lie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동사들은 모두 진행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문들을 한번 볼까요? They are living in Seoul. She is lying on the beach. He is standing at the bus stop. I'm sitting here for over two hours. 이 동사들 모두 뭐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한 문장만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쉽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He is standing at the bus stop. 뭐 이거 보면 일시적이고 화자의 적극적 개입을 느끼면서 해석을 해보면 그가 정거장에 서 있는데 뭐 계속 서 있는 건 아니고 버스든 사람이든 기다리는 동안 일시적으로 서 있겠죠. 그리고 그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뭐 stand를 쓰게 되면 The statue stands at the front of the university. 동상이 대학교 앞에 서 있다 이런 뜻인데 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오래전부터 서 있고 앞으로도 계속 서 있을 듯한 그런 느낌 드시죠? 자, 그리고 그 사실적 묘사처럼 들립니다. 자, 이런 차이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자, 여기서 재미있는 동사를 한번 볼까요? 재미있지만 오늘 배운 상태동사 진행형을 정리할 수 있는 단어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느낌 아실 것 같습니다. ache입니다. 아픈 거죠. 통증이 있는 거죠. 당연히 상태동사입니다. My back aches. My back is aching. 여러분, 이제 이 차이 어느 정도 느껴지시죠? My back aches. 등이나 허리가 늘 아픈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my back is aching. 이렇게 하면 지금 막 쑤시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시간이 일시적이고 내 통증이 좀 더 지금 막 아픈 거니까 훨씬 더 생생한 느낌이 드시죠? 자, 처음에는 상태 동사를 쓰는 두 가지 이유를 적용시키는 것이 뭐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지만 동사들마다 적용해 나가다 보면은 점점 익숙해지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문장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People are believing things that are not true. 자, 이 문장 문법적으로는 틀렸다고 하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학자들의 논문 등에서는 맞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느낌도 여러분 좀 느껴지시죠? 늘 진실이 아닌 것만 사람들이 믿는 건 아닙니다. 자, 이 말하는 사람이 이 순간에 이렇게 생각하는 느낌이 있을 수가 있겠죠. 요새같이 뭐 가짜뉴스가 판을 치고 뭐 잘못된 정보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현상 속에서 이런 뉘앙스도, 이런 뉘앙스로 말할 수가 있죠. 자, understand도 일반적 문법에서는 진행형을 못 쓴다고 하지만 학자들의 논문에서는 다양한 문장들이 등장을 합니다. 상태 동사들의 진행형은 여전히 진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다룬 상태 동사들의 문장들을 기본으로 해서 그 위에 우연치 않게 발견되는 원어민들의 표현을 쌓아 올린다면 틀림없이 상태 동사의 진행형, 우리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